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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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얘들아. 현주 안녕.
안녕.
<laughs> 미치겠다. 갑니다. 현주야, 앞에, 앞에 개념 정리했는데 개념 문제 풀면서도 정리가 돼요. 알았죠? 응.
안녕.
자, 그리고 뒤에 아, 불 켜져 있고 갑니다.
제가 이렇게 할 테니까 한 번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는 척.
됐니?
하나, 둘, 셋.
아! <laughs> 이게 바로 유튜브의 힘. <laughs> 간다. 일 번! 자, 백십육 쪽에 일 번. 꼭지점 뭐죠? 이 콤마 팔이죠.
네.
무슨 형으로 세팅한다?
표준형.
표준형. 꼭지점 이 콤마 팔을 지나니까 y는 a 곱하기 x 빼기 이 제곱 플러스 팔. 당연한 거죠?
네.
뭐, 뭘 구하고 싶어요?
A랑
A 구하고 싶은데 마침 힌트가 누가 있어요?
영 콤마 영.
영 콤마 육이 있죠? 영 콤마 육을 대입해가지고 a까지 구할 수 있다 이거죠. 맞아요? 맞아요?
예.
y에 육을 대입한다. x 빵! 사 에이 플러스 팔. 맞아요? a 얼마죠? 사 에이가 마이너스 이예요. a 얼마죠?
이분의 일.
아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들아, a가 양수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왜 안 되죠?
이제 위로 볼록.
그렇죠. 위로 볼록이니까. 어렵지 않죠?
네.
그렇습니다. 하...
공식 버린
어렵지 않습니다. 다시 꼭지점 주어지면 무슨 형의 세팅?
표준형.
그렇죠. 아, 참 똑똑해요. 됐나요? 두 번째, 예제 이 번이에요. 예제 이 번은 뭐가 주어진 거야? 뭘 할 때?
축.
어, 축이 바로 뭐라고?
표준형.
축이 바로 꼭지점의 X좌표.
X.
맞죠? 오케이. 보니까 이렇게 있어요. 축이 얼마래니?
마이너스 일.
Y축 잡아주시고 원점 있고요. 일 콤마 영 지나고 저기 축이 마이너스. 씁쓸하구만. 됐나요? 오케이. 축이 얼마라고? X equal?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이게 바로 뭐라고? 꼭지점의 X좌표.
X절.
그죠? 맞니 얘들아? 응. 그럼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Q라고 하는 거야. Q 쓰는 게 좀 복잡, 좀 불편하면은 K라고 하세요.
이게 P죠? 영어학원에선 얘를 Q라고 쓰죠.
네.
근데 수학에서 얘를 Q라고 쓰면 구랑 헷갈리니까 또 이렇게 쓰, 쓰면 너무 또 차이가 안 나. 그래서 이렇게, 알았죠. 앞, 앞발차기 하면 G고요. 뒷발차기 하면 Q인 거야. 됐어? 이해되겠어? 온몸으로 수업하는 승표쌤. 뭐 하다 말하니? 시작 불러봐. 시작. Y는
A
어, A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지. 제곱, 어, 어, 제곱 꼭 써야 돼요.
플러스 Q. 네. 플러스
자, 우리가 구할 게 몇 가지가 있지?
두 가지.
그러니까 힌트도 몇 개 필요하지?
두 가지.
그렇죠. 힌트가 그 두 개 있니?
네, 아니.
어, 두 개 있어요. 왜냐면은
X는 Y 마이너스 삼.
그렇지. 영 마삼 있고 또 뭐 있죠?
일 영.
그렇죠. 잘했습니다. 신난다. 재미난다. 일 영 집어넣고 마삼 영 집어넣어가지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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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마삼 해가지고 식을 구할 수 있다 이거죠.
네.
알겠습니까? 간다!
어, 왜 이렇게 와? 더워.
간다! 됐어. 유나 불러주세요. 일 영 시작.
일 영 잠깐만요.
나 영은
영은 사 에이 플러스 Q.
잘했습니다.
추워 추워.
유수 영 삼 시작.
아, 잠시만요. 영 맞아.
시간이 없어.
빨리 해!
빨리 해.
마이너스 삼은 A 플러스 Q.
마삼은 잘했습니다. 유, 유, 유진아, 위아래 더할까 뺄까?
빼야죠.
어, 왜?
네. 플러스 플러스니까. 오.
오. 자, 위에서 아래 빼니까 얼마지, 세민아? 어, 삼. 삼 에이죠? 에이 일이죠?
예.
이렇게 계산 실수로 자칫해서 A가 음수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아래로 볼록이니까 기본적으로 이차항 계수 A는 양수다, 그죠? 맞죠? 음. A가 삼이니, A가 일이니까 Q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
잘했습니다.
그러면 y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겠습니까?
아, 이게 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넘겨서 예제 삼 번 가겠습니다. 파이팅! 박수 한번 주세요. 그렇죠. 으아! 보겠습니다. 삼 번 예제. 오케이. 하. 야, 서로 다른 세 점. 서로 다른 세 점이 나왔을 때는 어디에 대입한다?
거기.
거기, 그거.
그 일반이요. 일반이요.
우리, 우리는 삼 학년 일반, 일반형 대입한다. 갑니다. 그 그래프에 점 뭐뭐 나와 있니?
이,
이,
삼,
삼 나와 있고, 또 어, 삼, 영 나와 있고, 또 뭐?
삼, 영,
영, 영, 삼 나와 있죠?
영, 삼.
맞니 얘들아?
예.
자, 그냥, 그냥 세 점 지난다 그러면 어느, 어느 형에 대입한다?
반형.
일반형. 잘했어요. 어, 선생님! 왜 오키야? 선생님! 벌써 상수항이 얼마니? 상수항이 삼이죠.
어떻게 알아요?
몇 컴마 몇 지나니까? 영 콤마 삼 지나니까. 그쵸? 어.
근데 삼, 영 보면 영 지나고 이, 삼 보면 삼 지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왜요?
아니, 그러니까 x가 영일 때 y가 삼 지난다 보니까 상수항이 삼인 거죠. 이 말 이해되겠어요?
x가 영인 걸 알려주는 거예요?
어, 이미 나와 있잖아. x.
근데 저 세 개의 힌트 중에 영, 삼을 보라고
그렇죠. 얘 때문에 영 콤마 삼 덕분에 우리는 상수항이 삼이란 거를 쉽게 알 수 있지 않니?
영, 삼이 어딨지?
맞죠?
여기 있잖아.
저기 y절편 영 콤마 삼 지나잖아. 그죠?
아, 이거나?
그치? 어. 현주 맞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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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영 콤마 삼, 영 콤마 삼 맞죠? 이 콤마 삼, 삼 콤마 영. 과연 볼까? <laughs> 잠깐만. 과연 볼까?
안 볼래.
어.
수학자 바보. 바보 수학.
보자. 보자, 얘들아. 자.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에요.
큰 힘이 됩니다.
이 콤마 삼, 어, 이 콤마 삼 대입해보자. 자, 세민이부터 시작. 삼은 잘했어요. 됐죠? 뭐 삼, 삼 날라가서 식 하나 나오고요. 삼 콤마 영 대입하자. 유진아 얼마죠?
어, 영은
영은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사.
그래, 잘했습니다.
오.
야, 그럼 이거 간단히 할 수 있지 않겠어? 야, 중학교 이 학년 연립방정식은, 어?
삼으로 나눠요.
그렇죠. 중학교 이 학년 연립방정식은 이미 다 한다고 전제를 깔잖아. 중삼 수학이기 때문에. 그렇죠? 갑니다! 나누기 얼마? 나누기
이 A 플러스 B 플러스 이분의 삼.
이 에이 플러스 B는 아니야.
예?
이미 삼은 날라갔어요.
아, 그래요?
상수 없어.
는 영. 영.
영이죠. 됐어요?
네.
자, 나누기 삼 하니까 얼마지? 시작.
삼 에이 플러스 B.
삼 에이 플러스 B는 얘 넘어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됐어. 오케이. 맞아.
빼요, 빼요.
빼요? 맞아요? 얼마 빼니까 얼마니?
마이너스 A는 일.
아, 마이너스 A는 일. A 얼마?
A는 마이너스 일.
마일. A가 마이너스 일이거든. B 얼마? 암산. A가 마이너스 일이야. B 얼마?
이.
이가 돼야 되겠죠?
아, 너무 쉬워.
음. 이것으로서 완벽한, 왜 승표쌤한테 배우니까 쉽잖아.
So easy.
So easy. So easy. 됐죠? 잘했어. 아, 아. 자, 대표 사 번. 대표 사 번이야. 예제 사 번이야. 어, 빨리 가. 아까 너무 우리 시간을 많이 뺏겼어요.
이거 하고 쉬나요?
어, 쌤, 아, 싫어요.
하고. 네?
쌤이 세계 제일 싫어하는 행동이 쉬는 거예요.
전 좋은. 쌤 조금 쉬셔야죠.
자, 네 번째 뭐니?
쌤 너무 열심히.
<laughs> X축과 두 교점 무수, 무조건 뭐 한다?
표준식.
아니야, 나 진짜 언니.
아, 아, 인수분해, 인수분해. 아, 교점 인수분해.
인수분해.
I know 하지.
그치. X축과 교점, X축과 만난다 그러면 무조건 인수분해야.
맞아.
알았어요.
네.
부탁이야. 이거 한 세 번째 얘기했는데 벌써. 그치.
전 알아요. 저도 알아요.
갑니다.
C는 바로 알죠.
사보겠습니다. 무슨 분해요?
인수.
인수분해. 그치. 후후 갑니다. 슈. 마일과 사죠. Y절편이 얼마예요?
이. 마이너스 이.
자, 인수분해를 먼저 해볼게. 유수!
예?
인수분해 먼저 해볼 건데 이차항 계수를 A라고 두고 인수분해 한번 해보삼.
이차항 계수를 A로 두고 인수분해를 해보라. 아, A X 플러스 일.
A! 잘했어요.
닫고 x 아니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사 가로 닫고.
음, 닫고. 잘했어요. 됐어요. 누구만 구하면 돼?
A
A 하나만 구하면 되니까 힌트도 몇 개만 필요하지?
하나.
한 개 누구 있어요? 힌트. 영 이 대입해가지고, 그쵸? A를 구한다 이거잖아요. 맞아요?
네.
자, 얘들아, 불러! 시작!
이는
이는, 아, 치, 어.
일 곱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사이가 마이너스
음. A 곱하기 마사죠? 일, x 영 집어넣으니까 일 곱하기 마사, 마사죠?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당연하지.
어, 말 다예요?
언제부터? 마이너스 사.
x 영 집어넣으면, <laughs> 유진이 보고 있어? <laughs> 자, 일 곱하기 마사죠? 보고 있죠? 마이너스 사 에이예요. A 얼마죠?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A가 음수가 꼭 나와야 돼요. 왜? 위로 볼록이니까. 맞죠? 됐어?
예.
오케이? 이것으로서 완벽한 함수 A에 얼마 집어넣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완벽한 함수는 y equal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일 x 빼기 사라 이거죠. 됐어요?
네.
음. 재미난다! 신난다!
쉬는 시간. 지금 딱 끝나서 십
안 돼요. 왜냐면은 좀 이따가 우리 저기 오늘 선생님하고 바통 터치를 해야 된단 말이야.
네? 언제요?
좀 이따가 어 옆에 있는 예쁜 선생님.
그 처음 본 세상은 신기한
자, 선생님하고 어 아니 아니야.
세로잼이에요?
저 선생님하고 계속 이제 이렇게 섞어서 선생님은 계속해서 이렇게 개념하고 유형 해주면 오늘 선생님은 이제 너희들 문제풀이 훈련시킬 거야.
아, 문제 푸는 거
언제 바꿔요?
좀 이따가 오 분 후에 바꿀 거니까 네 문제만 풀자. 개념 내공 쌓기를
짝수만 풀어요.
어, 짝수 이, 사, 육 세 개만 풀게요. 빨리 풀어보세요. 이 번, 사 번, 육 번.
전 풀었어요.
어, 이 번, 사 번, 육 번.
난 돌았어.
이 번, 사 번, 육 번.
전 풀이 못 써요.
자, 시간 줄게요. 시간 주겠습니다.
이, 사, 육 풀어요.
네.
자,
Y는
복점은 다 풀었는데 인수분해.
이게 뭐, 뭐, 뭐지? 이 뭐야? 너 뭐해? 너 그거 푸는 거야?
A는 야, 너 그거 쓰는 이거 푸는 거야.
거 아니야. 이거 푸는 거 아니에요?
이 번, 사 번, 육 번이야. 백십구 쪽에 현주도 풀어주세요.
내공 쌓기요?
어, 내공 쌓기.
아, 그러면 홀수 홀수풀 아니 짝수
개념 딱 이거.
이미 얘기했어.
아하.
나는 할 말이 없네.
일, 이, 이, 사, 육.
이.
백십구 쪽에 이 번, 사 번, 육 번. 안 되겠다. 한글이 전달이 안 되는구나.
맞고 y는 y좌표는 맞고 식의 방정식 맞고 맞고 대칭 패스.
맞다. 오 맞고 마이너스 일 맞고 일단 패스해. 네, 아는 거 두 개만 했으니까 다음에.
사, 사 번, 오 번이에요.
어, 오케이, 나이스. 자, 육 번 풀어볼게요.
사 번.
아, 사 번이구나.
아, 이거는 y는 y는 ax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이.
오, 이거는 일반식 해야 되잖아. 뭐?
어?
어?
아니, 맞잖아, 이거.
잠깐만. 세점 알려주면 뭐더라? 일반식.
이거 꼭지점으로 y는 맞다니까, 이거.
이렇게 푸는 거 아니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해야 되잖아.
그래, 유진아. 에?
얘들아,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그러니까 도입한 거잖아.
어. 우리 세민이가 시끄럽다 하겠다. 야. 이제. 그치. 더.
여기서 대입해줘야
우리 덕풍파와 윤술파가 있구나. 우리가.
뭐래?
쌤, 근데요.
네.
힌트에서도 미지수가 나오면 어떡해요?
어디?
힌트가, 아니, 세 점을,
그러면 식에 있는 녀석은 확실한 수가 나와주겠지.
어, 답을 나, 구할 수가 없어요, 쌤.
음.
세 점을 하면 세 개 힌트를 주잖아요. 근데 세 개 힌트 중에 하나 힌트가 K면 힌트를 두 개밖에 안 주면 돼요?
그러면은, 그럼 다른 곳에서도 힌트를 줘, 줘요.
아, 치사해.
음. 안 치사해.
어려워.
아니야.
C가 영이래요. 그니까 나도 거기까지 알아.
<clears throat> 몇 번 하고 있죠?
사 번이요.
아, 사 번. <gasps> 얘들아, Y축이 축이래요.
네?
사 번, Y축이 축이래요.
Y축을 축으로 한다고요?
어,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사 번에 나와 있잖아.
아, 그럼 영 콤마 영이라는 건가?
아니, 저번에 우리 그 평가할 때도 일 번 문제에서 이거 잘 안 되는데? Y축이 축이래요. 맞죠?
그러면 꼭지점이 뭐가 되겠어?
영,
영, Q죠. 그러니까 y는 ax 제곱 플러스 q 이런 꼴이에요.
아, 내가 맞잖아.
납득이 돼요?
그거 아닌가?
꼭지점이 영, Q니까 x에서 뭐 빼는 거 없어요.
어?
Y equal ax 제곱 플러스 q 꼴이죠.
왜요? 어려워.
얘는 a의 x 빼기 영의 제곱 플러스 q라고 나타낼 수 있어?
일반식으로 나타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꼭지점이 주어졌잖아요.
근데 이거
아, 축이 주어지면 무슨, 무슨 형에 대입한다?
이 표준이요.
얘 세팅한다 그랬지? 축이 주어지면.
근데 세 개 모른다는데요.
잠깐만. 이거 이해됐어요?
아니요.
자, 꼭지점 몇 컴마 몇?
영 콤마 영. 영 콤마 Q.
그렇죠. 맞네, 진짜. 그죠? Y축이 대칭축이면은 꼭지점의 X좌표 Q라 하지 뭐, 아까 뭘로 해요?
근데 왜, 왜 Q예요?
Q를 안 하고.
여기 아래 뭔가 많이 줬는데.
아니, 먼저 세팅을 먼저 해야지.
아하.
세팅을 먼저 해야지 대입할 거 아니겠어?
네.
맞지? 오케이. 세팅을 먼저 하는 거예요. 납득이 되죠?
네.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그리고 이렇게 세팅하는 것도 이해되겠어요?
네.
영, Q니까 y equal ax 제곱 플러스 q다 이렇게. 됐죠? 오케이. 어, 좀 더 가요. 그래서 빨리 대입하세요. 이거 한 문제만 할게요. 이 마이너스 이하고 어, 영, 영하고 다 대입하세요. 오케이. 빨리빨리 대입하자. 우리 오늘 쌤 기다리신다. 어. 오늘 쌤이 지금 너희들 보고 싶어서 지금 목이 빠지세요. 영, 영. 나 혼자 할게. Q가 얼마니? 아, 자, 영, 영, Q가 얼마야, 그러면?
영.
어, 제로. 제로 사이다.
와우.
와우. 자, 그죠? 그 다음에 뭘 지나니? 마이, 얼마? 이, 마이너스 대입하니까 얼마죠? 마이너스 이는 얼마죠? 이 대입하니까 빨리 빨리 이 대입해 이것들아. <laughs> 자, 빨리 사 에이 플러스 Q인데 Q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영. 이는 마이너스 이.
영이니까 의미가 없고 A 얼마죠?
마이너스 이. 분의 일.
아니죠. 마이너스 역수죠.
어머나?
자, 이것으로 완벽한 함수가 나왔어. y equal 뭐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마지막으로 얼마 대입하죠? k, 얼마 대입하죠? 어, 이거는 너희들 빨리 해보세요.
마이너스 팔.
시간 삼 초 주겠습니다. 시간이 없어! 빨리 빨리 빨리!
마이너스 팔은 팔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k 제곱?
아, k 얼마? 어.
마이너스 팔은
k는 사.
아, 근데 아니야.
아니에요?
K 음수래요.
마이너스
야, k제곱이 십육 나와?
네, 사네.
그 뭐야? 아니야. K 음수래.
맞네, 마이너스야.
음수래요.
아, 이거 이렇게 했는데 누가 봐.
K 마사죠? 자, because K는 뭐기 때문에 음수니까. 아래 뿔마사 두 개인데 됐어요?
네.
오케이. 오늘 쌤하고 문제풀이 연습하세요.
네.
현재 안녕. 고생했어요.
안녕.
쉬는 시간.